예를 들어 뭐 쓰레기집이라든지.
예. 쓰레기집이 뭐예요?
쓰레기집은 현관문을 열기도 전에 냄새가 나요. 냄새가 <laughs> 문을 열고 딱 들어가면 발 디딜 틈도 없는 데가 있어요.
음.
티비 같은 데 보시면 완전히 가득 채워져 있는 데가 있잖아요.
예, 예, 예.
그런 데는 네, 세상에 이런 일이 나오는 네, 그런 풍경이죠.
세상에 이런 일이 나오는 그런 풍경. 예. 예.
어르신 분들은 수집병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있으셔서 길에 있는 뭐 상자라든지 애기 장난감이라든지 밖에 있는 물건을 가지고 집 안으로 계속 넣어요.
예. 계속. 예.
그래서 이제 발 디딜 틈이 없는 거죠.
예.
그거를 쓰레기집이라는데 젊으신 분들도 근데 굉장히 많아요. 어린 시절에 트라우마가 있거나 사회생활에 안 좋은 문제를 겪은 분들이 이제 폐인이 되는 거죠.
예.
담배를 피고 바닥에 아무 때나 던진다든지, 그거는 이제 약과예요. 배달 음식 시켜 드시고 그걸 바닥에 다 버려요.
예.
네, 네, 그냥 버려요.
바닥에 그냥 버린다고요? 비닐봉지 이렇게 담아서 차곡차곡 놔두는 것도 아니고?
아니, 그건 아니에요. 완전히 그냥 난장판 되어 있는 데가 있고요. 그리고 침대 같은 데는 항상 자기 구역이 있어요. 나머지는 쓰레기로 가득 차 있어요.
자기 누울 공간만 딱 있고 침대 위에도 다 쓰레기라는 거죠.
다, 다 있어요. 다 버리고요. 화장실도 가득 차 있어요. 배설물 닦고 휴지 같은 것도 그냥 다 패드에 쳐 있고, 화장실 물도 안 내려가는데 어떻게 볼일 보신지 모르겠는데.
그런 집은 누가 의뢰를 해요?
네, 고객님이 의뢰를 하는데, 네, 고객님들이 자기들이 했다고 안 해요.
본인이 집을 이렇게 해놓고.
아는 동생한테 집을 빌려주는데 이렇게 됐다. 묻지는 않아요. 어떻게 됐는지. 항상 마음에 있는 상처 그런 거를 저희가 좀 덜어드리고자 그런 마인드로 청소를 하기 때문에 절대 묻지는 않아요.
그렇죠. 음.
그리고 원룸 같은 데는 소문이 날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늦은 밤이나 이른 새벽이나 그렇게 시작을 해요.
집주인분은 안 계시고.
네, 안 계시고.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반갑습니다. 부산에서 청소업체를 운영 중인 청소부 쿨크린이라고 합니다.
지금 청소업체 운영하시는 거예요?
네.
창업하시기 전에는 몇 년 동안 일을 하신 거예요?
입주 청소업체에서 일 년 정도 일을 했습니다.
먼저 고등학교 졸업하시고 대학교 진학을 하셨나요?
네, 학교 졸업했고요.
네.
일 학년만 하고 했고요.
그 다음에 군대를 가신 거예요?
네.
그러면 처음에 아르바이트 생각으로 시작을 하셨던 거예요?
네, 그렇죠. 업체가 그렇게 규모가 있는 데는 아니었어요.
네.
사장님 계시고, 그리고 제가 팀장을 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몇 분 더 계셨어요?
일당으로 알바 형식으로 하시는 분들이 세 분, 네 분?
그 팀장이라는 건 다시 말하면 소속이 된 거고 다른 분들은 그때그때 그런 거예요?
네. 네, 그때그때 바뀌고, 덥거나 아니면 그 하루가 좀 타이트했던 날이 되면은 다음날 되면 연락이 두절되거나 안 나오시는 경우도 많고요.
네. 네.
그 업체마다 페이 시스템이 틀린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당으로 받았어요.
네.
처음에 알바했을 때는 당연히 시급으로 받고, 이후에는 그날그날 얼마 얼마 형식으로.
땅으로. 네. 네. 처음에 아르바이트로 뭐 보고 들어가신 거예요?
알바 천국 보고 들어왔어요. 그때 당시 나이가 스물한 살이었거든요.
<laughs> 군대 가기 전이에요? 그때가?
네, 군대 가기 전이에요.
아, 예.
솔직히 청소 흥미를 생각하기보다는 페이가 괜찮아서 여기 들어와서 일을 한번 해봐야겠다 해서 이제 뒤늦게 적성을 찾게 된 케이스고요.
아, 거기서 페이가 얼마였길래 그 당시?
뭐 이백오십에서 삼백 되기 전까지는 받은 것 같아요.
그만큼 열심히도 했는데 또 사장님이 많이 챙겨주셨고 그렇게 사 개월, 오 개월 바짝 했어요. 거진 쉬는 날 없이 계속 했어요.
예.
아침부터 저녁까지. 그때는 청소업체가 굉장히 일이 많았던 시기였거든요. 부산에는 특히 신도시가 계속 올라가고 있고 사장님이 블로그를 하시니까 글만 적으면 전화가 계속 오던 그런 시절이었어요.
예. 아, 그럼 사, 오 개월 그렇게 하시고 군대를 가신 거예요?
네, 그렇죠.
근데 사장님 군대 갈 거 알면서도 그렇게 월급 많이 주셨어요?
네, 많이 주시고 저도 그분 밑에서 같이 일하면서 회사를 키워서 프랜차이즈를 받고 싶었어요.
다시 오라고? 네. 네.
그래서 계속 열심히 하고 군대에 가서도 사장님한테 전화로 전역하고 나서도 꼭 갈 거다, 잊지 말아 달라 하고 입대하기 삼 일 전까지 일을 했어요.
네. 네.
솔직히 어떻게 보면 돈에 많이 미쳤던 것 같아요.
음. 그럼 전역하셔갖고 그 사장님은 다시 찾아가신 거예요?
다시 찾아갔죠. 저는 휴가 때마다 신병 휴가를 제외하고 또 다른 휴가 하나를 제외하고는 나머지는 다 일을 했어요. 네.
<laughs>
<laughs> 미리 목돈을 모아서 나중에 전역하고 중고차를 사가지고 해야겠다 생각을 했거든요.
아, 본격적으로?
네, 제가 없는 동안에 다른 사람들이 또 치고 올라올 수도 있는 거고 사장님한테 간절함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음. 아, 나 이렇게 휴가까지 나와서 일을 하고 있으니까 내 자리는 놔두세요.
네, 그렇죠.
이거를 계속 보여주는 거죠?
그거였죠.
이제 전역하고 나서는 또 며칠 있다가 일 시작하신 거예요?
전역하고 다음날에 바로 일을 하고요.
네.
근데 사장님한테 일을 하고 싶다고 하니까 한 일주일 정도는 여행이라도 갔다 오는 게 낫지 않겠냐.
<laughs> 음.
근데 저는 빨리 모든 걸 이루고 싶었어요.
음. 그때 바로 팀장 자리를 차고 들어간 거예요?
그 업체 다시 복귀하니까 기존에 계시던 분들은 이제 싹 다 없어지시고 사장님 포함해서 일곱 분 정도 계셨는데 그 중에 두 분이 먼저 팀장을 하고 계셨어요.
네. 네. 네.
저는 솔직히 관심도 없었어요.
음.
내가 사장님한테 제일 이쁨 보이고 내가 뭐든지 해서 내가 제일 잘 될 거니까 팀장 생각은 없었는데 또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팀장 명칭을 달아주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제 팀장으로 했고 네 번째로 또 팀장이 된 형이 있었어요.
네.
사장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일곱 명 중에서 네 명이 이미 팀장이니까 너무 많다.
네. 음.
그래서 제일 나이 어린 동주씨가 팀장이라고 안 부르고 동주씨라고 하겠다. 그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동주씨가 누구예요?
아, 제 그때 제가 했던 거는 다른 직원분들은 다 안 하셨어요.
음.
저는 사장님이 블로그를 해라고도 안 했는데 블로그를 개설해서 글을 썼고요. 그리고 전단지를 만들었어요. 제 사비 들여가면서 전단지를 만들어서 항상 신도시 아파트 가면 뿌리고 붙이고 다녔어요.
네.
그리고 부동산에 찾아가서 명함하고 전단지를 드리면서 일 좀 달라고 딴 데보다 더 깨끗하게 해줄 수 있다 그러면서 했는데 사장님은 이제 그런 것도 생각 안 하시고 그냥 어리다는 이유만으로 팀장이라고 안 부르겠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음.
알바생들은 시급 체계가 있어요.
네.
근데 이게 참 이상한 게 청소는 일을 빨리 하면은 빨리 끝날 수가 있어요. 저희가 열심히 하면은 열심히 한 만큼 시급을 못 받게 되는 거예요.
네.
차라리 일당으로 오늘 집은 예를 들어 오십만 원짜리인데 뭐 십만 원을 주겠다, 이십만 원을 주겠다 이러면은 거기에 맞춰서 빨리 열심히 하게 되는데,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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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 집을 하게 되는데, 네.
시급으로 매기게 되면은 이게 뭔가 싶더라고요.
굳이 그럴 필요가 없어지는 거죠. 네.
사장도 이제 돈을 벌어야겠다고 생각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시급으로 주시더라고요.
네. 건당 받을 수 있는데 시급으로 줘버리면은 조금밖에 못 받으니까.
그렇죠.
음.
페이적인 문제에서 제가 군대 가기 전보다 더 열심히 하고 있죠.
네.
영업도 그렇고 거기에 비해서 받아가는 돈이 어떻게 보면 보상 심리일 수도 있는데 너무 현저히 낮다는 거죠.
네. 네.
그거에 비해서 뭐 그런 여러 가지 이유들이 쌓이면서 결국엔 나오게 되었죠.
음.
그러면은 이제 나왔어요.
네.
나와서는 이제 내 영업망을 내가 구축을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이거 어떻게 시작하셨어요, 그때?
당장 수입이 끊겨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게 사람이 그런 난간에 부딪히게 되니까 뭐라도 하게 되더라고요.
음.
잠자는 시간을 줄여서 블로그 포스팅을 한다든지 다른 업체에 전화를 한다든지 내가 모르는 청소 방법 그리고 세제에 대해 공부를 하게 된다든지.
예. 다른 업체에 전화한다는 건 뭐예요?
상황을 설명드렸죠.
예.
솔직하게 내가 이래서 나오게 됐는데 좀 도와주실 수 있냐 이러니까 대부분 반응이 다 좋았어요. 젊은 사람이 열심히 살아간다 해서.
음. 예.
그래서 도와주신 사장님이 있는데 그분이 몇 개 일을 주셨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보답을 해야 되겠다 싶어서 블로그가 올라가니까 일을 그분한테 드렸는데 그분이 할 수 없는 일이었어요.
음.
그래서 그 사장님이 다른 분을 소개시켜 주더라고요.
예.
그분이 이제 저를 지금까지 있게 해준 사부님이죠. 스승님.
음.
직원 관계는 아니고요. 업체 대 업체 관계죠.
예.
그렇게 해서 그 사장님한테 전화를 하니까 전화 한 날 바로 소주 한잔 하자고 <laughs> 당장 찾아가가지고 지금 너무 힘든데 좀 도와주실 수 있겠냐 이러니까 청소도 어떻게 보면은 별거 없지만 기술이잖아요.
예. 예.
약품이라든지 그런 걸 잘 알아야 되는데, 그리고 견적 내는 방법하고 내가 기술비는 받고 싶은 생각은 없는데 오더를 따오면은 알려주겠다.
예. 음.
그래서 제가 오더를 따오면은 그 사장님을 현장에 불렀어요. 사장님을 부르면 그 밑에 다른 분들 따라오시잖아요.
예.
일당을 두 배를 드리든 좀 많이 드리고 알려달라고 했어요. 그렇게 이제 사이가 가까워지면서 큰 현장 있으면 항상 같이 가고요. 구찌가 큰 현장 같은 것들은 대부분 가면은 아무리 설명을 잘해봤자 아 어린 친구네 그러기 때문에 큰 현장에 가면 저희 사부님 데리고 가가지고 사부님이 사장님인 것처럼 하고 제가 팀장인 것처럼 하고 그렇게 둘이 움직이면 승률이 좀 괜찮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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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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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서 어쨌든 하는 만큼 서로 가져가면 되는 거니까.
그렇죠. 파이가 커지면 나눠 먹을 게 많잖아요.
네. 그쵸.
네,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지금은 마찰 없이
예. 그러면 그 사장님하고 지금 계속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첫 만남 이후로 계속 움직이고 있어요.
지금 하시는 일, 이걸 뭐라고 불러야 돼요?
저는 특수청소고요.
예.
같이 병행하면서 하고 있는 거는 입주청소랑 거주청소랑 정기청소가 있어요. 입주청소는 이사 나가고 들어오고 할 때 하는 거고요.
예.
거주청소는 살고 계시는 분들.
집 한번 들어 엎어야겠다 할 때.
네네, 뭐 대청소 개념이나 정리정돈 힘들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정리정돈도 해드리고 청소도 해드리고, 정기청소는 정기적으로 예를 들어서 카페면 오픈 전이나 마감 후에 하는 청소고,
예. 예. 음. 네. 네. 정기 청소라는 거 그러면 일주일에 몇 번? 한 달에 몇 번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그 횟수가 정해져 있고 청소 용역분들 월급은 드리는데 저희 정직원은 아닌 거죠. 그렇게 해서 배치를 하고 저는 이제 청소가 끝나면 현장을 돌아요.
네.
돌면서 서포트를 해주는 거죠.
예.
그리고 고객님을 만나서 뭐 잘못된 청소 부분 있으면은 이거는 좀 더 신경 써줬으면 좋겠다, 그런 식으로 해서 정기 청소는 일단 고정적인 수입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런 게 좋아서 같이 하고 있어요.
네. 다음번에 할 때 여기, 음. 예. 음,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게 있으니까.
네네, 그렇죠. 저도 현장에서 항상 뛰고요. 그리고 그 정기청소 오더를 땄을 때는 동선을 파악하고 고객님이 원하는 포인트에 맞게 한 달 정도는 제가 무조건 해야 돼요.
음. 네.
용역분들을 무조건 투입시키면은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근데 제가 감으로써 신뢰성을 좀 보여드리는 거죠.
음. 예.
그렇게 해서 정기청소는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음. 아, 그렇게 해서 처음에 뭐 동선이나 반드시 해야 될 포인트 이런 거 다 이제 정리해서 용역분들한테 그렇게 위주로 일을 주시는 거고.
네. 네, 그렇죠. 모든 걸 제가 알고 파악하고 난 다음에, 네, 그리고 시키고, 그 다음에 제가 항상 주에 일 회 이상은 무조건 가요.
그래야 시킬 수 있으니까.
가서 이제 뭐 감시를 하는 게 아니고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도와드리는 거죠.
예. 예. 아, 서포트의 개념으로.
도와드리고 서포트 개념이죠.
아.
특수 청소는 이제 말 그대로 쓰리디 직종이잖아요, 청소가. 거기 중에서 제일 하드하고 위험하고 더럽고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리고 바퀴벌레들이 굉장히 많아요. 쓰레기가 많은 데를 치우다 보면은 바퀴벌레들이 갈 곳이 없어요.
네.
갈 곳이 없어서 벽 한가운데 머물러 있어요.
네. 갈 데가 없으니까.
거기서 <laughs> 네, 갈 데가 없으니까 네, 자기들도 이제 우왕좌왕하고 위에서 툭 떨어지고 그럼 털고 그냥 또 작업하고.
바퀴벌레도 갈 데가 없는 거야. <laughs>
처음에는 많이 힘들었죠. 지금 이제 나와서 제 일을 하다 보니까 바퀴벌레는 귀엽고, 그리고 <laughs> 비둘기 사체 처리 같은 거는 치킨 같아요, 그냥.
비둘기가 왜 들어와 있어, 집에?
<laughs> 아, 비둘기는 이제 또 다른 청소예요.
네.
비둘기 청소. 실외기실이나 그런 데로 비둘기들이 들어와요.
네.
들어와서 자기들끼리 살다가 비둘기가 그렇게 똑똑하진 않잖아요. 들어온 구멍을 기억 못하고 안 나가요. 거기서 이제 생을 마감하게 되는 거죠.
아. 아, 그럼 특수 청소라는 거는 쓰레기집, 그리고 실외기실, 비둘기 이런 또 뭐 있나요?
네, 실외기실 뭐 비둘기 그런 것도 있고요. 그리고